내가 그렇게 막 진짜 열심히 해서 미친 듯이 해갖고 우리나라 뭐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뭐 그렇게 막 돈 많이 버는 사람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랬어요. 그럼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돈은 적게 벌더라도 그렇게 하고 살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남들이 다 한 그 과정이 꼭 길이라고만 생각하지? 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이제 제가 그 해에 이제 유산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운동을 조금 욕심을 냈었어요.
아, 아,
아, 좀 요것만 하면 국가대표 뭐 어떠한 성적 이런 걸 했고, 그 신랑 같은 경우는 이제 돌발성 난청이라고 해서 귀가 갑자기 안 들리는 거예요.
아, 아, 스트레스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 다음 미래가 행복하다는 보장이 전혀 없거든요.
이십사 시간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이 살았으니까. 예.
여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다양하게 만나는 사람들이 남녀노소 뭐 상관없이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야 내 과거도 행복해지는 거고, 그렇게 되면 내가 나중에 갔을 때 내 인생 자체가 행복해지는 거잖아요.
저는 양궁만 십칠 년 정도 했어요.
양궁?
네, 양궁 선수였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활들이 걸려 있었구나.
네, 네.
아까 과, 관역이 그럼 진짜 쓰는 관역이었네요.
밖에도 네, 맞습니다.
주워온 거 아니고.
네, 아니에요.
오.
양궁 선수셨나 봐.
네, 그래서 이제 양궁을 한 십칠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세-, 사실 세상이 궁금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예, 저도 이제 운동하다가 이제, 어, 이제 아, 유산을 한번 했었고요.
음. 아이고.
예, 그리고 신랑은 이제 일하는 도중에 이제 돌발성 난청이라고, 예, 귀가, 예, 예,
한쪽 귀가 잘 안 들려요.
스트레스 때문에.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더 자연스럽게 행복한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과연 행복한가? 예, 그래서 신랑한테도 이렇게 사는 거 행복해? 라고 했을 때 신랑도 아, 이렇게 하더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돈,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일이 전부가 아니구나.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한 이 년을 저희가 이제 자전거를 타고 한국에서 이제 일본을 거쳐서 중국에서 이렇게 쭉 해서 파리까지 갔다가 파리에서 다시 태국으로 와서 한국으로 온 적이 있었는데,
아니, 그게 언제예요?
육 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육 년 전.
저희가 그때 나이가.
그때 제가 서른하나였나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야, 근데 그 서른하나면은 이제 인생에서 가장 미래가 좀 불안하고 또 열심히 일해야 될 시기잖아요.
열심히 일할 네.
어, 주위에서 반대가 엄청 심했을 텐데.
장난 아니었죠. 너 갔다 와서 뭐 먹고 살 거냐, 뭐 하면 살 거냐.
그렇죠. 어.
그렇죠. 그게 제일 걱정되죠.
다들 이제 말리는 분위기가 굉장히 강했죠. 그때 다니던 회사에서도 동료들이 다 미쳤다고.
그럼.
네, 그렇죠. 처음에는 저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 사표를 딱 던졌는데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쉽더라고요.
둘이 책을 이렇게 한번 같이 읽었었는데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매일 똑같은 아침에 눈을 뜨고 머리를 감고 이제 회사로 출근하는데 어, 그런 문구가 있어요. 그게 너무 이제 쳇바퀴 돌듯이 답답했다라는 문구가 있는데 그게 딱 저를 지칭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맞아, 나 이래.
어.
근데 그 부부가 배낭 하나를 메고 세계여행을 갔대요.
어.
그래서 여보 나 이거 이렇게 했어요. 근데 신랑이 어 좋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나가보자. 어 한번 떠나보자 우리도. 그리고 엄청 말을 많이 했어요. 우리 세계여행 가요. 우리 여행 가요.
아, 주변 사람들.
네.
이제 우리가 상상은 다 하지만 못하는 게 일단 여행도 경비가 필요하고. 근데 그럼 그때는 좀 넉넉히 자본을 모아뒀던 거예요? 아니면
다 팔았어요. 음, 예.
갖고 있던 거?
결혼한 지 이 년 후에 저희가 이제 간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뭐 차 팔고 가구 있잖아요. 가구 뭐 이런 거 다 팔았어요.
다 팔고 집, 집도 그냥
예. 집은 이제 전세 있었으니까 전세금 딱 뺀 거.
빼고
예. 일억 조금 넘었나?
음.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돈을 가지고 이
예, 그 돈 갖고
갖고 있던 자본이.
년간 아, 제,
나간 거예요. 예, 그냥.
와, 대박이다.
여기 제주에 있는 그